자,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입니다. 월출산을 지금부터 가보겠습니다. 월출산 하나 둘 셋. 아이, 왜 소리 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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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다시 하나 둘 셋. 네, 갑시다. 월출산 국립공원입니다. 자, 여기는 경포대 탐방로 입구입니다. 천왕봉, 구정봉 다 가지만 우리는 구정봉까지만 갔다가 그 뭐냐 이름이 부처님 오신 첫 번째 오신 날인지 동네인지 거기 갑니다. 지금.
아이 뭐 좀 그만해라. 유튜브에 좀 내가 그만 나오고 싶다. 아, 유튜브에 이거.
아, 그 길게 하고 가.
<laughs> 집중적으로 찍고 있습니다 지금.
2.1km, 평균 속도 2.6km, 현재 고도 231m입니다.
계곡 멋있지 않아요? 우리 1.4km 왔어요 지금.
안 돼. 아이고. 저기 장정이 뭐 장정이를 모델로 해가 찍어.
내 모자 쓰고 고개 숙이는데.
아마 잘 팔린다. 내 찍으면 유튜브 다 안 팔린다.
누가 벌써 저 위에 올라가 있네. 경치 너무 멋있죠?
저까지 다 연결이 다 돼 있어요. 저까지. 여기 저 바람개비가 있어서 바람재예요. 지금 다 돌아가네. 저.
바람들은 표시가 없다.
저기가 천왕봉이네. 오, 천왕봉.
이거 맞네. 여기 바람지만 상거리 맞네.
그러니까 어차피 구정봉 갔다가 해결해야 돼. 갑시다.
상거리가 나와.
저기가 구정봉 장군바위입니다. 저 보이는 게 구정봉 장군바위. 저 위에, 예, 우리 형들 많네.
아, 저게 구정봉이야?
땡기면.
야, 저것도 일제 잔재라더라. <laughs> 아, 구정봉의 장군바위.
예.
멋지네. 뱀? 아니, 뱀이 벌써 다 겨울
아니, 뱀이 놓을 것 같아고. 아, 뭐 그래도 떼진 않았겠지.
됐나? 또 사진 찍는다.
자, 이제 베틀굴 지나서 구정봉으로 올라갑니다. 100m 남았어. 베틀굴은 막혀있고 뒤로 넘어가는데 이런 경사들을 치고 올라가네요. 오. 여기서 찍는 게 더 멋있어요.
여기 얼었어요, 얼었어. 거북좀 같이.
자, 여기 제일 큰 우물 하나, 둘, 셋,
둘 맞네. 하나, 둘, 셋.
9개나
넷, 다섯,
9개인데 새끼 큰 거만 한 개인가 봐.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아, 맞네.
전부 다 9개네.
바람지.
어우.
이거 막아. 예? 저 찍어주는데.
최신형 휴대폰이라니까요, 그게.
해가지고 되게 없더라.
내 거는 구닥다리고, 저거는 최신형이라고요.
조금 뒤로 가시죠.
아, 우리 목적지까지 3.4km 남았습니다.
자, 막걸리 한잔 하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많이.
에이, 술은 완샷이지 뭐. 완샷. 아, 고맙습니다.
내일 이거 먹고.
이게 3층 석탑이고 뭐가 바로 보인다고요? 저기서 바로 보이네.
네, 이거 가까이에서 보는 것보다 여기서 보는 게 더 좋아요.
그러면 저기 안 가도 되네.
아니, 가는 길이라니까.
가는 길목이구나.
가도 올라가야 돼. 내려가는 거 없어.
뭐.
올라가야 되네. 내려가는 길이 없구만은. 저 사람들 올라갔으니까 옆으로 가는 길이 없으니까 이리 왔지.
저 사람들 남자 여자가 더 많나?
언제 거예요?
불상. 신라 후기에서 조선 고려초란다.
<clears throat>
오래됐네. 와, 오래됐네. 나이 좀 됐네. 와.
그래도 월출산에서는 보물이다.
<laughs> 이게 용암사지 3층 석탑이네.
산에 이 보물이랑 폭포가 있다.
아까 저쪽도 3층 석탑 아니에요?
근데 이거 언제 했단 말이 없노?
옛날에 용암사라는 절터고.
예.
여기는 절터고 그거는 절터는 아니지.
먼저 내려가세요.
왜?
와, 보물 보고 내려가는 길.
아니, 먼저 찍어. 예?
보물 보고 내려가는 길이 이렇게 멋지네.
아유, 하지마.
에이 참.
아, 좀 하지마, 내 진짜. <laughs> 아, 좀 찍는 거 다 하지마. 좀 다 해라.
그러니까 화산이
아, 나도 노래.
아, 좀 그만 찍지.
아, 진짜.
오늘 많이 찍니까. 찍는 건 고백이 돼 있나?
좀 내 여기.
우리 주차장 가면은
예, 잠깐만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동생이 아주 기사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우리 하산 지점 기찬랜드 다 왔습니다.
예쁘게 잘 해놨네.
그냥 맛있습니다. 그냥 가볍게.
이게 뭐라고요?
모스카토. 모스카토.
백포도주?
스파클링 와인.
아니, 이거잖아.
샤탕 알지?
한 병, 두 병, 세 병, 네 병이나 사오는.
막걸리보다 맛있어요.
우리 회장님 막걸리는 알지 뭐.
이게 이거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이 귀한
이 막걸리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아니, 이건 그냥.